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번 시간까지 이제 우울증에 대해서 강의를 마쳤고요. 오늘은 여러분 요즘 많이 이야기하는 공황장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 공황장애라는 말을 여러분 많이 들으셨죠? 그러니까 이제 어떤 증상이냐면 숨이 막히고 어지럽고 막 땀이 나고 가슴이 뛰고 떨리고, 근데 이제 공황 발작까지 가면 정말 죽을 것 같은 발작적인 어떤 상황이 되는 거죠. 잘 한번 여러분 자신들도 이 시간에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누구나도 이렇게 어느 순간에 너무 지치고 힘들면 식은땀이 난다든지, 막 마음이 너무 급해지면 막 마음속에서 막 이 가슴이 뛴다든지 뭐 그런 증상들을 조금씩 경험하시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점차적으로 심해지고 어느 순간에 거의 그 패닉 어택이라고 하죠. 그냥 그 발작적으로 가슴이 뛰고 막 이 경련이 일어나고 숨이 막히면서 쓰러지면 이제 그건 공황 발작이 되는 거죠. 한 번이라도 이런 경험을 한 사람들은요, 그 이후로의 삶이 그 이전과는 조금 달라지는 것들을 많이 볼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한 번 사람이 죽을 것 같은 공포를 강렬하게 맛보면요, 그 다음부터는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예기 불안이라고 해요. 다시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또 이런 순간이 또 오면 어떡하지? 라는 굉장히 그 걱정, 불안, 염려가 이제 동반되는 그런 때가 돼요. 이 공황장애가 언제 발병을 하는가, 보통 언제 시작되는가를 연구를 하면 두 가지의 시기로 대체로 나누어져요. 뭐냐면 20대 전후에서 나타나는 공황장애가 있고 40대 이후에 나타나는 공황장애가 있어요. 오늘 우리가 함께 더 깊이 생각해 볼 것은 이 40대 이후에 나타나는 공황장애예요. 실은 20대 전후에 나타나는 공황발작은, 공황장애는 뭐라 그럴까? 실은 우리가 전통적으로 말하는 공황장애하고 조금 다른 측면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때의 공황장애는 뭔가 다른 정신병적 요인들, 심리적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나타나는 것이라고 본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건 되게 치료도 더 어렵고요. 되게 복합적으로 아주 장기적인 치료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우리가 조금 더 이렇게 집중해서 볼 건 뭐냐면 40대 이후의 발병인데, 그때 발병하는 이 40대 이후에 발병하는 사람들이 저도 이제 이렇게 만나보면 굉장히 억울해하는 경우가 많아요. 뭐가 억울하냐면, 아니 내가 이보다 더 많은 일을 하고 더 힘든 경우에도 뭐 이틀 3일 밤을 새면서 일들을 다 했는데 내가 이렇게 될 수가 있느냐. 그리고 되게 막 힘들어하고 나는 이런 사람이 아니다. 나 원래 이런 허약한 사람이 아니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제 제가 볼 때도 그렇고 다른 이제 심리학자들이 볼 때는 어떤 느낌들이 있냐면, 그 사람 우리가 갖고 있는 이제 취약한 요소들 또 심리적인 요소들이 젊었을 때는 잘 버텨요. 이렇게 뭔가 젊고 건강한 것들이 또 이렇게 자아의 어떤 구조들이 이렇게 더 버티는 느낌이 있어요. 그런데 그게 어떻게 되냐면 20대, 30대, 40대가 되면서 이게 점점점 이렇게 쌓여가고 해소되지 않는 채로 계속하면 뭔가 증상이 잘 나타나는 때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40대 이후에 중년이에요. 그래서 40대 이후에 그러니까 그 신경증적인 어떤 불안이나 어떤 것들도 실은 두 때예요. 사춘기 때 발생하든지 아니면 중년기 때 발생하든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40대 이후 50대 이때에 여러분들에게 권하고 싶은 건 뭐냐면, 난 지금까지 잘 뛰어왔어. 그리고 잘하고 있어. 그럼 나 괜찮아 라고 우리가 그냥 이제 갈 때가 지났다는 거죠. 이 40대는 융이 그 중년의 심리학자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융에게 있어서 이 40대는 어떤 시기라고 융은 말하고 있냐면, 마음의 뿌리 끝에서 지진이 일어나는 시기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생각해 보세요. 사춘기 때 왜 발병이 많이 되느냐 하면, 이 사춘기라는 심리적인 어떤 격변의 때이기 때문에 똑같은 어떤 힘든 것들도 이 사춘기 때는 균열을 가져오고 그게 더 큰 부담이 돼서 이제 병이 유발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융에 의하면 비슷한 시기가 있는데 우리가 보통 사춘기라고 하죠. 그 시기가 이제 40대 이후의 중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춘기의 아이들을 잘 관리하고 그것들이 이제 병에 걸리지 않고 잘 넘어가도록 예를 쓰는 것처럼 이 중년의 때에 잘 걸리기 쉬운 어떤 질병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공황장애라는 거예요. 특히 우리나라의 40대 사망률이 상당히 높죠. 무슨 말이냐면 우리나라 40대들이 지고 있는 이 짐의 무게들이 상당하다는 거예요.
회사에서도 그렇고 가정에서도 그렇고 모든 곳에서 그렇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이 그 공황장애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도대체 왜 그러나, 왜 그러나 그런 연구들을 많이 했겠죠. 이제 저도 이렇게 치료를 해보면 뭐 신경학적으로 무슨 문제가 있느냐, 그것들에 대한 연구들은 이제 그다지 많이 되어 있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 그 공황장애가 나타날 때를 보면 어떤 느낌이 있냐면 이런 거예요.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 삶을 버틸 수 있는 그 자신의 가능 무게가 있지 않겠어요? 내가 들 수 있는 무게가 20kg. 나는 20kg 이상을 들면 뭐 허리가 뭐 이렇게 막 삐끗하든지 뭐 팔에 뭐 손목이 나가든지 무슨 일이 일어난다. 그럼 나는 이제 이렇게 내가 가능한 버틸 수 있는 무게가 20kg예요. 그런데 이제 어떤 사람들에게 인생의 어떤 시기에 내가 질 수 있는 이상의 어떤 무게들이 막 버겁게 이렇게 계속된다. 이렇게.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보통 때보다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공황장애가 나타날 때. 자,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 관찰해야 된다는 거죠. 실은 그런데 그 문제가 툭 부러져서 나타날 때까지는 사람들이 그걸 간과해요. 내가 20kg 이상을 들면 안 되는데, 그걸 예를 들면 내가 20kg가 한계선인데 10kg씩 100번을 들어도 이상이 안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런데 25kg씩 5번만 들어도 내 손목에 인대가 나갈 수가 있어요. 이걸 아주 잘 알아야 돼요. 계속적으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그 이상을 넘어가지 마라. 어떤 나의 한계선, 임계치 이상을 넘어가는 것을 하지 마라. 늘 그것을 잘 관찰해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잖아요. 공황장애가 일어나는 사람들을 추적해서 연구를 해봤더니 그 사람이 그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어떤 스트레스를, 강력한 스트레스가 누적되면서 이 사람이 감당할 수 있는 이상의 스트레스를 받더라는 거예요. 이제 저도 제 자신에게 그런 걸 관찰을 하거든요. 특히 이제 40대 후반, 50대 초반 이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들이 있고, 이제 스트레스 이전에 일이 많죠. 일이. 할 일도 많고, 그때는 막 앞으로 전진하는 때고, 뭔가 지금은 제가 나이가 먹었나 봐요. 이제는 새로운 일을 벌리거나 새로운 것들을 이렇게 하는데 제 마음속에서 망설여지거든요. 이걸 내가 해도 될까? 이런 마음이 있어요. 근데 40대 중반이나 50대 초반에는 그런 마음이 있는 게 아니라 이것도 해볼까? 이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아마 이런 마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겁이 없이 막 달려갔던 때가 있는데, 굉장히 일이 이렇게 밀리고 막 여러 가지 일들을 처리하고 그렇게 되면 이제 마음의 부담이 누적이 돼요. 그래서 누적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 이래서 공황장애가 오는구나 라고 느꼈던 어떤 지점들이 몇 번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은 뭐 회의를 대구에서 있었던 회의에 참석을 하고 또 오후 스케줄이 서울에 막 있는데 너무 마음이 급한 거예요. 이렇게 막 일이 밀려 있고 급한데 차를 운전을 하고 이제 올라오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오랫동안 운전을 했기 때문에 운전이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그런데 운전을 하면서 올라오는데 막 두려움이 오는 거예요. 차가 쌩 지나가면 마음속에 아무것도 느낌이 안 나야 되는데 마음에 이렇게 두려움이 오면서 뭔가 좀 땀이 흐르고 좀 마음이 이렇게 식은땀이 나면서 두려움이 왔다가 또 이제 운전을 하고 가면 또 그게 오고. 그래서 제가 그때 그 대구에서 서울까지 올라오는데 차를 가지고 오면서 휴게실을 한 4번 정도 들린 것 같아요. 4번 정도. 근데 이제 그 들리면서 내가 느낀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아, 나에게 과중한 스트레스가 일의 양이 너무 많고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아서 지금 내가 시간을 맞춰서 서울까지 가려고 하는데 이게 내가 지금 이게 과잉이구나. 그걸 느꼈어요. 그래서 이제 다음부터는 그날 이제 취소 오후 일정들을 상당히 이렇게 몇 개를 취소를 시키고 올라왔는데, 그러면서 그 다음부터 보니까 운전을 할 때 고속도로를 갈 때 이 내가 견딜 수 있는 어떤 무게가 넘어가면 뭔가 이런 그 두려움 또는 뭐 식은땀 약간 이렇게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걸 제 스스로 관찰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럴 때는 이걸 줄여요. 줄여. 왜냐하면 자, 보세요. 내가 임계치가 있는데 이 임계치 이상을 넘어가서 공황장애가 나타났다. 진짜 공황장애가 이제 진단을 받을 만큼 나타났다. 그러면 이 임계치를 넘어가지 않았던 그 전으로 돌아가기가 참으로 힘들어져요, 여러분. 제가 공황장애, 공황발작을 일으키는 분들을 이렇게 계속 상담을 해보면 이걸 한번 넘어가서 그걸 불안을 심하게 경험하고 그 증상을 경험한 사람들은 그 이전의 활동량을 이제 되찾기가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제 말이 무슨 뜻인지 알겠죠? 뭔가 스트레스를 상당히 받았고 그 받은 것이 내가 견딜 수 있는 이상이었고 이제 이 공황장애가 일어나고 나면 그 이전의 어떤 활동 상태로 돌아가기까지는 아예 못 돌아가든지 아니면은 상당히 많은 노력과 힘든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공황장애나 심한 우울증에 빠지지 않도록 여러분의 어떤 한계치를 잘 인식을 하고 그것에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사람은 이렇게 강한 어떤 스트레스를 받고 많은 무게의 짐을 지고도 공황장애가 일어나지 않고, 어떤 사람은 또 이런 공황장애가 더 쉽게 일어나는가에 대한 요인들을 또 연구를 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이제 공황장애가 일어나는 사람들을 봤을 때에 특히 여자 같은 경우에는 그 속에 같이 공병하는 어떤 증상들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광장공포증이라는 거예요. 제가 만났던 여성 이 공황장애 환자들이 대부분은 광장공포증 증세, 그 다음에 분리불안의 증세들을 거의 같이 저도 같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보았거든요. 이 광장공포증이 뭐냐면 이런 거예요. 우리 이런 거 있죠. 그 폐쇄공포증이라는 거 여러분 아시죠? 엘리베이터나 이렇게 답답한 방에 들어가면 막 답답하게 느끼고, 또 이렇게 버스를 탄다든지 지하철을 탄다든지 비행기를 타면 어떤 이렇게 내가 마음대로 오고 내릴 수 있는, 내리고 탈 수 있는 어떤 상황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굉장히 이 공포를 느끼고 막 이런 패닉 상태가 되는 것이 광장 공포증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제 잘 보면 이게 이제 어떤 거냐면 분리와 관계가 돼 있다고 보이거든요. 어떤 분리냐면은 내가 너에게로 갈 수 없는 분리인 거예요. 내가 마음대로 여기서 너에게로 가거나 엄마에게 가거나 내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연결될 수 있지가 않아요. 그런 경우에 내가 비행기를 타고 있어요. 그럼 비행기를 타고 있는 동안에 내가 누군가에게 전화할 수 없잖아요. 누군가 만날 수 없잖아요. 그런 실은 그 깊이 속에는 뭐가 있냐면은 분리불안이라는 어떤 증세가 같이 묻어있는 것을 많이 관찰할 수 있어요. 뭐 100% 다 그러진 않아요. 그런데 학자들도 뭐라고 하냐면 애착의 어떤 불안정성이 광장공포증이나 공황장애와 연결이 되어 있지 않는가라고 보는 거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스트레스, 내 삶을 이렇게 흔드는 파도, 이런 그런 폭풍이 나의 삶을 막 흔들 때 내 속에 이렇게 다시 내려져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닻이 깊이 있고 강하게 내려져 있어서 나를 이렇게 딱 붙들고 있고 거기서 흔들리지만은 이 흔들림이 아주 강건해서 내가 여기서 떨어져 나갈 것 같은 불안이 없는 경우에는 이런 광장공포증이나 공황장애의 위험이 조금 적은 거죠. 그런데 만일에 나는 닻을 내리고 이렇게 살고 있지만 이 닻을 애착의 닻이에요. 다른 사람과 연결되어 있는 이렇게 본드되어 있는 이런 애착이 있기는 있는데 약해. 그리고 약하고 이것이 막 물결이 이렇게 치고 바람이 불 때 이 애착의 줄이 끊길 것 같아. 그리고 심지어는 끊기는 경험을 해. 그럴 경우에는 이 사람들은 이 똑같은 바람에도 휙 날아간다는 거죠. 그 날아가는 증상 중에 하나가 공황장애라고 이제 볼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나 아무리 강한 애착을 갖고 있는 사람도 실제로 이 처리하는 스트레스의 양이 너무 많아지면 그 사람 역시 공황장애 증상이 올 수 있다고 또 보여져요. 그러니까 이제 이해가 되시죠? 여러 가지 것들이 합쳐져서 이 공황장애는 실은 그걸 견딜 수 있는 어떤 임계치를 넘어가서 일어나는 어떤 증상이다. 뭐 다른 것도 그렇지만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어떠세요? 이 공황장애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이 시간에 중요한 요점이 이거예요. 공황장애가 이런 것인데 실은 한번 발생을 하면 정상으로 돌아가기가 참 힘들고 그 치료의 과정이 기나 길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되는 거는 어떤 나의 한계, 내가 짊어질 수 있는 스트레스의 양을 빨리 알아차리고 그것이 약간 증상이 그렇게 나타날 수 있단 말이에요. 똑같은 순간인데 뭔가 겁이 나거나 식은땀이 흐르거나 조금 어지럽거나 이런 것들이 공황장애라고 진단받기 전에 그런 것들이 조금 조금씩 나타난다. 그러면 여러분이 관리를 하셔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다음 시간에도 이어서 이런 것들을 한번 더 이야기해 보기로 하죠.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